자, 오늘은 가수 리치, 진심으로 골프를 사랑하는 가수 리치와 여기 보기와 용팔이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아, 용팔이님 저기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역시 연예인 출신이라서 오프닝도 그래 매끄럽게 하고 장난 아니란 말이야.
매끄럽게 말이야. 그러니까.
일단 우리 이거 궁금한 거 베스트볼 뭐라 그랬지?
베스트 볼 볼빅이죠.
볼빅?
볼빅.
볼비?
보기야, 볼빅 알아?
몰라요.
공은 어디야?
공은 타이틀.
어, 맞아.
에이, 그거는 옛날 생각이고 지금은 이제 볼빅이지.
네.
왜 볼빅이야?
볼빅은 제가 사실 저도 볼빅에 대한 신뢰가 어렸을 때 골프를 쳤을 때는 없었는데 제가 사실 볼빅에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.
네.
에이, 무슨 연예인 하던 사람이 무슨 연예인들은 금수저잖아 다들.
아 진짜로. 아니 정말 골프를 사랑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보겠다 해갖고 볼빅 창립했을 때 그때 제가 말단 사원으로 마케팅부에서 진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.
어, 진짜로?
정말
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. 연예인은 걱정하지 말라.
그래.
연예인 걱정해야 되는데.
힘들어서 들어간 거야?
아니요.
아이, 힘들어서 들어간 건 아니고 아니 골프를 배우기 위해서.
아, 취미로? 어이구.
내가 공에 좀 진심이거든.
아.
골프 공에 굉장히 진심이어서 그래서 볼빅 들어가서 이제 문경아 회장님 밑에서 열심히 공을 배웠죠.
어. 그래서 볼빅을 들어갔다. 어.
근데 거기서 뭘 봤어요?
거기서 저는 그래요. 아, 진짜 우리나라 기술력이 뛰어나다는 걸 느낀 게 충북 음성에 볼빅 공장이 있어요.
네.
어.
실질적인 공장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공을 1부터, 그러니까 0부터 100까지 만드는 과정을 다 봤기 때문에 이제 볼빅의 신뢰도가 100% 올라갔죠.
어. 아니 뭐 다른 뭐 스릭슨이나 타이틀도 그렇게
타이틀.
아, 그러니까 대부분 공들이
만드는 거 아니야?
네.
다른 나라에서 이제 제조를 해서 그걸 이제 OEM이라고 하는데 제조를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와요.
네.
가져온다.
그럼
가져와. 로고만 이렇게 박아서.
리치는 차 못 타요.
차요?
네.
저 국산차 타요.
그렇다요.
네.
그런 것도 다 다른 나라에서 만들어서 갖고 오는 건데.
저는 그래서 한국에서 만든 차 탑니다.
야,
네.
아, 국산 브랜드.
네.
보기가 외제차 타는 줄 알고 물어봤는데, 어?
그러니까요,
저
<laughs> 아, 이름이 리치인데 리치하게 안 사는구만.
이거를. 그러니까.
카니발 탑니다.
아,
<laughs> 네.
아,
<laughs> 그래?
아, 그래서 저는 진짜로 그래서 지금 그 우리 KPGA 대회에서
세컨 카겠죠.
음.
우승볼도 나오고 그래서 기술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.
음. 김홍택 선수가 볼빅으로 우승하지 않았나?
김홍태 선수가 볼빅 콘도를 가지고 우승을 했죠. 예.
어.
근데 얼마 전에 그 순위가 바뀌었어요.
왜, 어떤 순위가요?
볼 순위가.
어떤 순위가요?
그 타이틀이 원래 부동의 1위였는데 지금은 이제 세릭슨이라고 바뀌었어요.
아, 일부러 올린 거 아니에요, 여기서?
<laughs> 뭐 그럴 수도 있어요.
아니 뭐 스릭슨이 이제 사용률 1위라는 거지.
아, 사용률 1위.
사용률 1위라는 게
왜냐면 싸니까.
아 뭐 아니 뭐 싸다기보다 스릭슨이 선수들을 지원을 많이 해줘.
아, 그러지 마요. 전화 와요 또. 스릭슨 화이팅!
<laughs> 아 볼빅.
볼빅도 많이 합니다. 볼빅 화이팅.
아 맞아 맞아.
우리 그 국봉 국산 브랜드 사용합시다.
음.
네.
그치. 아 그러면 볼빅 말단 사원으로 들어간 거야?
말단 사원으로 들어갔어요. 아, 진짜 나 인천 스카이 70에서 연습생으로 있었는데 거기서 진짜 2시간 반 동안 분당에 있었거든요.
응.
그래서 2시간 반 동안 출퇴근했어요.
어. 진짜? 그럼 가서 뭐 해?
가서 이제 뭐 특별히 할 일은 없는데.
아, 어.
<laughs>
에이, 아까 얘기했잖아요. 회장님이랑 잘한다고.
아, 낙하산이야?
아, 그제 아이, 낙하산 나가 말달 사원, 진짜 말달
에이.
말단 사원.
사원. 그래서 뭐 열심히 커피
말단 사원만 명패만 달지.
그러면 이거 물어봐야지.
타드리고 열심히 하는 거지 뭐.
그러면 가장 힘들었던 점 뭐야, 볼빅에서?
<laughs> 가장 힘들었던 점, 뭐 힘든 건 없었지만, 아, 내가 한번 그게 힘들었지.
어.
이제 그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고 식곤증이 오는 거야.
음. 아, 졸리지.
그래가지고 차를 이제 끌고 회사 근처에 이렇게 살짝 대놓고 낮잠을 좀 때렸는데 세상에 글쎄 부사장님이 그걸 지나가면서 그걸 봤네.
아이고.
말달사원이 거기서 자고 있으니까.
아유.
부사장님이 와서 인사하셨군요.
야, 그래서
<laughs>
<laughs>
부사장님한테 욕 직살나게 먹고 시말서를 쓰라는데, 아니 내가 시말서를 어떻게
어. 그래, 연예인만 하는 사람인데 심할수 어떻겠어.
에이, 낙하산이 심할 사람이야.
그래서 반성문을 썼지.
아.
뭐 그런 것들이 조금 힘들었는데 그 외에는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. 네.
어. 그럼 공에 대한 거.
네.
우리가 뭐 구독자들이 모를 만한 정보가 하나 있을까?
아, 여러분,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.
음.
요즘에 그 왜 거리 더 많이 20야드 더 나가는 그 공 있잖아요.
근데 그거 어떻게 그렇게 나도 그거 치면 멀리 나가.
아, 근데 볼빅에서도 이제 그 모델이 있어요. 마그마 모델이라는 게 있는데, 아, 근데 나는 볼빅 영업사원 같다.
어. 아, 잠깐만. 근데 영업사원이야?
<laughs> 영업사원 같아.
뭐야? 돈 받았어?
아니, 근데 그만큼 이제 국산 브랜드를 사랑하고
그
아,
사랑하는 마음에,
예전에 이승철 님도 그 막 다이나모 했잖아요, 막 볼.
아, 그 우리 선배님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
자꾸 그렇게 낚지 마. <laughs> 선배님 사랑합니다. 네. 네, 이승철 선배님 얼마나 사랑하는데.
어. 오케이.
여러분 이렇게 슬리브가 이렇게 있잖아요.
음.
근데 공이 이렇게 딱 보면은 공이 지름이 42.67이거든요.
어이구, 진짜, 진짜 직원이었네.
네.
42.67인데 마그마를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이렇게 흔들려요, 공이. 즉 공이 1.5인가 1mm씩 작아요. 공.
아, 작은 공으로 치는 거야, 그러면?
그러니까 공이 무게는 똑같은데 이거보다 1mm가 좀 작다.
공기 저항이 좀 덜 받는군요.
1.5. 공기 저항도 덜 받고 더 멀리 가요.
그러면 그거 경기에 못 쓰는 거 아니야?
그래서 마그마 뭐 이런 그 거리 더 나가는 볼들은 비공식 볼이에요.
비공식 볼이야.
네, 네, 비공식 볼이에요.
근데 거기다가 더 멀리 가는 방법이 있어요.
그리고 dimple도 제가 알기로는 dimple 수가 원래는 기존 USGA 공인받은 그 볼들이 dimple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제 지름을 많이 봐요.
응. 응.
42.67이 이제 USGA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지름.
응.
그리고 dimple은 이제 300개에서 400개 사이.
아, 아무개 뭐 350개도 괜찮고 310개도 괜찮고.
300에서 예, 예. 아마 타이틀리스트가 390 몇 개고 볼빅이 350 몇 개고 막 이래요.
어.
예, 예, 예.
근데 여기서 제가 또 그 비법이 하나 있어요.
그래서 뭐야?
더 멀리 치는 거.
더 멀리 치는 건 뭡니까?
볼빅볼에 클럽 페이스에 이 크림을 바르면 돼요.
볼빅볼에 클럽 페이스에
아, 그것도 알지.
그러면 더 멀리
이거 어떤
그치, 그치, 그치.
가요.
크림인가요?
이거 K 밸런스 크림 밸런스를 잡아준단 말이에요.
맞아, 맞아.
K1975 밸런스 크림. 네.
그래, 그래. 그거 뭔데, 그거?
그러니까 이거 바르면은 공이 그냥 밸런스 잡고 똑바로 가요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광고는 광고일 뿐입니다.
<laughs> 그치.
<laughs> 네.
페이스에 바르면 안 되고 얼굴 페이스에
아, 큰일 납니다. 네. 얼굴에 발라주세요.
그래, 얼굴 페이스 어디든 바르면
발라야지.
아,
그치.
돼요.
그 뒤에 뭐 또 있네.
또 뭐 이거 있어요. 다 발라 그냥.
아니, 저기 뒤에 먹는 거 있잖아.
아, 이거 빼고 쓸데없는 거 빼고, 네, 스코어 빼고,
빼고, 스코어 빼고. 그치. 맞아. 그래도 봐봐, 우리는 리치가 이름도 리치라서 맨날 이제 금수저처럼 다니는 줄 알았더니 골프에 미쳐가지고 볼빅에서 확실히, 확실히 열심히 막 하고 그랬었던 거 아니야.
네.
아니, 근데 내가 또 더 자랑할 게 있다면, 아까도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, 그 대선수 버바 왓슨이, 여러분 버바 왓슨이 볼빅 공을 쓴 거 아시나요?
어.
아, 알죠.
왜?
볼빅 핑크볼 쓴 거 아세요? 직접 전화 와가지고 자기가 볼빅 공을 쓰고 싶다고 해서
아, 직접 그건 몰랐어요.
핑크볼이라 그러나?
핑크볼을 썼습니다.
아,
네.
아니, 컬러볼이, 나 컬러볼 하면 볼빅 딱 생각나.
그러면
컬러볼, 화이트볼.
화이트볼!
화이트볼, 컬러볼, 화이트볼.
화이트 볼이죠.
난 컬러볼.
왜?
볼빅이잖아요.
<laughs> 아, 맞네.
<laughs>
네.
돈 받은 거 아니지?
아예 돈 받는 거 아닙니다.
알았어.
네.
이렇게 끝!
끝.